결국 치킨 못 산 박민재.
어, 이거 아닌데?
20분째 똥줄 타다가 이제 와이파이 켜졌는데. 천천히 해, 천천히.
됐어.
됐다. 저 여기요. 네. 아싸. 네.
네.
절대 끄지 마. <laughs>
네, 한국 찍어, 한국.
근데 우리 올라. 어, 힘들다.
조인이 미쳤다.
미쳤다. 아.
여기 들고 가자, 그냥.
<laughs> 왠지 쩐 나가면 될 것 같긴 한데. 여기 M이거든?
마이크 안 보이는.
한 판 더 가자.
아니, 못 나와, 못 나와.
어, 못 나와.
오! 오, 안 돼, 손흥민. 안 돼. 그래, 아이돌 이 정도 안 돼.
어?
아이돌 이 정도.
북을 가져오신 건가, 혹시?
어?
북을 가져오셨나? 가자! 우와!
와.
우와!
배흥민.
아, 어.
기다려, 기다려. 이제 곧 나올 거야.
아이, 아이.
얼굴 맞는 게.
<laughs> 형이지.
아, 조현우 사랑해요.
화이팅!
아직.
아!
야.
알지!
흥민손, 흥민손.
어디요? 보이겠냐고. <laughs> 겠냐고.
저기 지금 선수가 나가고 있잖아요. 안 보이네요. 저 선수가 지금 교체.
어?
Oh my God.
뭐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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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진짜 뭐야? 아니지? 아니지?
저기 봐봐. 아, 너무 어렵다.
이거?
에이! 크로스. 헤딩. 조규성. 그냥 대충 찍어봐.
잘 안 보여, 사람이.
대충 찍어봐. 흥민이, 흥민이. 조규성. 손흥민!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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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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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왜?
VR, VR, VR.
왜?
아니야, 아니야.
우와! <laughs> 왜?
아니라고.
왜? 왜 뭔데?
아까
무교정.
아, 잘생겼다. 아, 오늘따라 보고 싶었어.
<laughs>
아, 보고 싶었어. 오! 에어드롭으로 보내달라고.
아.
이게 지금 저분 찍어봐.
<laughs> 안 쓰고 저렇게.
끝나니까 후련한데?
아, <laughs> 후련해. 아까까지만 해도 어떡해. 야, 와이파이가 안 터져. <laughs>
내일 다른 거 있었다고.
평소 일정 어떻게 하는지?
일단 그냥 이렇게 나가.
어.